안녕하세요, 리뷰뎃입니다. 오늘은 애드센스를 운영하는 사이트나 블로그가 어떤 목적이냐에 따라 가지고 애드센스의 특정 목적의 광고들은 차단시키고 싶으신 경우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여행 상품을 홍보를 하고 여행 상품을 판매를 목적으로 하는 사이트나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애드센스가 붙어 있다면 만약에 홍보 관련된 이 여행 관련 카테고리잖아요. 근데 애드센스 또한 이 여행에 관련된 카테고리의 광고를 이 블로그나 사이트에다가 붙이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내 손님을 딴 데로 빠지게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내 손님이 안 빠지게 하기 위해서 그 카테고리, 애드센스 카테고리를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특정 카테고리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제가 인트로는 이해가 가셨죠? 그러니까 왜 이걸 지금 차단을 해야 되는 건지. 자, 애드센스의 메뉴 중에 보시면 이 차단 관리라는 게 있는데, 이 차단 관리에 들어와 보시면 여기서 콘텐츠, 그리고 그 아래에 광고심사센터, 모든 사이트 뭐 다 있는데, 내가 만약에 요 티스토리 블로그가 있어요. 그럼 요 티스토리 블로그에 관련된 것만 지울 수도 있고, 이 광고심사센터에서 이렇게 하나씩 내가 이렇게 이런 광고들이 나올 건데 요 중에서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광고만 요걸 체크를 해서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요 광고는 안 나옵니다. 내 전체 블로그나 사이트에서. 그리고 요 모든 사이트를 누르신 다음에 만약에 여기서 내가 가지고 있는 여기 등록된 애드센스 등록된 사이트나 블로그들에다가 특정 카테고리들을 전체적으로 다 안 나오게 하려면 여기서 민감한 카테고리 또는 일반 카테고리 쪽에 들어가셔가지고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거는 다 동일한데, 이제 만약에 요 특정 요 카테고리 이 사이트 특정 요 사이트나 블로그에 들어오셔서 요 블로그에 애드센스 광고가 특정 카테고리들에 안 붙게 만드는 거, 이게 오늘 목적이잖아요. 자, 여기서 일반 카테고리 관리를 눌러보세요. 그럼 여기서 나오는 것 중에서 내가 만약에 부동산 안 나오게 하고 싶다 하면 체크, 이렇게 하면은 부동산 관련된 카테고리는 이 주원킹 티스토리닷컴에선 나오지가 않아요. 좀 다시 풀어놓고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쭉 내리다 보면은 의료용품도 하고 싶으면 여기다 체크, 이렇게 하면 체크가 돼서 이렇게 위로 올라갔어요. 그럼 요 의료용품에 관련된 거는 제 이 주원킹 티스토리닷컴에선 나오지가 않아요. 이렇게 애드센스의 특정 분야만 이렇게 삭제가 가능해요.
자, 근데 요런 일반 카테고리를 이제 할 수도 있고, 뭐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내가 판매 목적이어가지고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또는 이제 내 블로그에 들어오는 연령층이 좀 낮아. 만약에 거의 미성년자들이 들어와서 볼만한 뭐 교육 콘텐츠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이 선정성 있는 거, 이 성에 관한 거, 소비자 대출에 관한 거, 이런 거 다 지우고 안 나오게 하고 싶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요 부분을 체크를 하시면 돼요. 데이트 관련된 거 당연히 안 해야 될 거고, 또 뭐가 있을까요? 비디오 게임 이것도 안 하는 게 좋을 거고, 그리고 뭐 선정성 이런 것도 이렇게 안 하면 좋을 거예요 아마. 이런 식으로 차단해 놓으면 내 블로그에서 요 특정 블로그에서 이런 특정한 민감한 카테고리 분야들을 이렇게 삭제가 또 가능해요. 그러면 요걸 또 나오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푸시면 돼요. 예, 눌러주고 풀기만 하면은 다 나오고 그대로 이제 내 블로그에서 이제 노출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설정이 가능하죠. 자, 어떻게 이게 되게 간단한 내용이고요. 이걸 뭐 어렵게 더 얘기할 필요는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짧게 끝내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자, 이 내용의 목적을 한 번 더 얘기 드릴게요. 내가 만약 내 블로그에 목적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목적에 반대적으로 나오지 않아야 되는 광고 유형이 있다. 애드센스 광고 유형이 내 블로그에 안 나왔으면 하는 목적의 카테고리들이 있다. 그러면 애드센스의 차단 관리에 들어오셔서 이 애드센스 차단 관리 안에 있는 이 모든 사이트는 전체적으로 다 사이트를 삭제 가능하고, 아니면 특정 블로그나 사이트가 있으면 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민감한 카테고리인지 일반 카테고리인지 그쪽에 들어가신 다음에 원하는 카테고리 종류를 차단됨을 체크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겁니다. 영상이 더 할 얘기가 없네요. 영상에 뭐 더 이렇게 붙이고 싶은 내용이 없어요. 너무 간단한 얘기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게 모르고 계시는 것보다는 좀 알고 접근하시는 게 좀 더 좋은 내용이긴 해서 한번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내용을 담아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